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첫 번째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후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셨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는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어부로 일하던 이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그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시몬과 안드레 <clears throat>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들은 자신들의 생업인 어업을 하고 있었죠. 시몬과 안드레는 갈릴리 바다에서 평소처럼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물고기를 잡기 위해 평소처럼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죠. 야고보와 요한은 배에서 그물을 수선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어업을 하며 손상된 그물을 정리하고 고쳐서 다시 사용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성경은 기록해 놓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사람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저 평범한, 우리처럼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생업에 종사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그 놀라운 부르심 앞에 즉시 순종하며 예수님을 따랐죠. 내용 관찰 이 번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무엇을 버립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은 자신들의 직업과 자신들의 가족을 뒤로하고 부르신 예수님을 따라서 길을 떠납니다. 그들은 그들의 재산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물을 버려두고 배와 아버지를 떠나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생업과 자신들의 가족들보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그들에게 새롭게 부여된 사명을 받아들이는 결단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은 연구와 묵상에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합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고기잡이로 분주한 사람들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명령하십니까? 예수님은 고기잡이로 분주한 사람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라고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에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들이 평범한 삶 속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고, 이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명자로, 헌신자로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종교적으로 특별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보다 일상의 삶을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부르심을 받은 이 네 제자들, 네 제자들은 그들의 생업에 충실한 어부였으며, 이는 그들이 인내와 끈기, 헌신을 갖춘 사람들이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할 제자로 성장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그들을 통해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으시려 했습니다. 이들이 물고기를 잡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곁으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사명을 맡기기 위해 그들을 부르신 거죠. 이들이 생업이었던 어부로서의 경험은 인내, 그리고 전략, 끊임없는 노력을 필요로 하며 이것은 단지 물고기만 잡는 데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전하는 데 이 모든 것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르심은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주어진다는, 주어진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모든 일을 정리한 후에 사람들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가 바쁜 일상 가운데, 삶의 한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시고 더불어 즉각, 즉각적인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굉장히 분주한 순간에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도전을 주셨죠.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때 우리 역시 머뭇거리지 않고 즉각적인 믿음으로, 반응으로 예수님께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고기잡이로 바쁜 사람들을 부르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었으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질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일상생활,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즉각적인 순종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느낀 점을 함께 봅니다. 자신의 일터에서 성실하게 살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물과 가족까지 버려두고 곧 따르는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 자신의 일터에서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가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이들은 그물과 배와 가족까지 버려두고 즉시 따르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며 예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뒤바꾸는 강력한 초대이며 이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 제자들은 단순히 직업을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의지하던 생업, 익숙한 삶의 패턴, 방식까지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결단, 선택, 순종을 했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단순히 지식이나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큰 결단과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죠. 더불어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능력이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처럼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일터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에 충성되게 여겨야 된다는 것을 깨닫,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망설임 없이 순종하는 이 모습을 보며 나, 우리 역시 내 모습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때 주저하지 않고 즉시 순종으로, 그리고 순종을 넘어 복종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적용을 보겠습니다. 내가 교회를 섬기거나 복음을 전할 때 즉시 순종하지 않고 주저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사실 우리는 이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에 즉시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고 머뭇거리는 경우들이 많죠. 성경을 보면 모세가 대표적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망설였던 모습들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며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라는 귀한 사명을 맡기셨지만 즉각 순종하지 않고 모세는 여러 가지 핑계를, 이유를 대며 주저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려 했으며 말솜씨가 부족하다는 핑계를 대며 사명을 감당할 자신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죠. 심지어 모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하며 다른 사람이 대신 가기를 원했습니다. 이런 모세의 모습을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섬김의 자리, 그리고 복음 전파의 기회를 주실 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이것을 순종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과 부담감으로 인해 망설였던 나의 경험, 우리의 경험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렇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바라보며 머뭇거리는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부르심 앞에서 주저하지 않고 즉각 순종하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결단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위해 덜 중요한 것들을 내려놓고 즉시 순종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이런 결단, 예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시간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는 너무나 매일매일 바쁜 일상을 살아갑니다. 이런 바쁜 일정과 해야 할 일들이 많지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 바로 지금 이 새벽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찬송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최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우리 하루를 시작할 때 다른 활동들 계획하는 것보다 먼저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오늘 하루를 예수님께 맡기는 삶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망설이지 않고 내 사랑하는 사람들, 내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순종하는 겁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혹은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에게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순간순간을 놓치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즉각적인 순종의 삶, 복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신앙생활 가운데 이 모든 것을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